지금 루앙남사에 도착을 해서 아, 바이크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세차하는 거하고 똑같이 해주네요. 고압수로 쏘고 폼건으로 거품을 여기저기 구석구석 뿌려주신 다음에 꼼꼼하게 세차를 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저희 세차 끝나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요. 아직 뭘 먹을지는 정하지 않았어요. 저는 세차가 끝난 다음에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앙남사에 있는 시장에 와봤습니다. 와, 시장이 어마어마 커요. 뭐 쌈누아, 쌈누아 중앙시장은 비교가 되지 않는 어마무시한 크기입니다. 아, 이쪽은 생선, 생선 코너네요.
거기 또 수많은 닭들.
아, 이쪽은 양계장입니다. 닭도 있고 오리도 있고. 아니야.
아, 이건, 이건 장에서 못 찍겠다.
예.
어디장은 완벽하게 갖춰져 있네.
예.
메기다, 메기.
와우.
메기. 남자의 좋다는 그 메기.
메기, 메기, <laughs> 메기.
아, 이렇게 완전 사가시네.
와, 이쪽은 완전 그 생선 코너네요.
아, 저기는 식육 코너고.
아, 나눠져 있네요, 아예.
있네.
어류만 있네요. 패류는 없고 어류만 있네. <laughs> 오, 메기가 이제 정육 코너에 들어왔습니다. 이 코너 구성은 쌈나 시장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역시 변함없이 선지도 있고요. 어우, 생고기네요, 생고기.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이쪽에, 이쪽으로.
네, 왼쪽이 먹거리.
사람이 많은데.
네. 아이고.
앞에.
네. ສະບາຍດີ.
카오소이 드실 거야?
아, 카오소이.
카오소이?
카오소이가 낫겠죠?
형이 어제 올린 것 중에 카오소이가 있던데.
네. 그 방콕.
에...
거기가 카오소이 파는 집인데 그 집 양념이 뭔가 좀 달라요. 아침 식사로 우리 오지아나존스님과 함께 루앙남사 시장 안에 있는 국수집에 왔습니다. 카오소이를 주문을 했는데요.
응?
예?
신양이 뭐예요?
신양이 뭐지? 아, 고기?
<laughs> 무?
누?
응.
응, 누? 응.
무.
<laughs> 무? <laughs> 고기를 선택하라는 얘기였군요. <laughs> 네, 오로지 돼지.
저희는 오로지 돼지. <laughs>
그래서 까오삐약에 들어갈 고기를 물어보시길래 돼지고기로 요청을 했습니다. 아, 저 소스가.
아까 오는데 거기 된장이 있었어요.
아, 된장이요?
냄새, 냄새 엄청 좋았어요. 그러니까 방식은 다르겠지만 그 냉, 된장 그 고유의 향이 좀 나더라고요.
아, 아, 그쵸. 아, 주문한.
먹는 건 항상 안 찍으니까 네, 국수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정말 두반장 스타일이네요.
생으로 그냥 드셨어요?
네. 그때 딱 두반장이에요. <laughs> 자, 아침으로 먹는 카오소이. 카오소이 맞죠?
카오스워이.
카오스오이. <laughs> 스오이.
카오스워이. 카오스워이.
스오이.
스워이. 카오스. 저 카오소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아, 스오이.
발음이. 네.
아침으로 먹는 카오소이.
이게 확실히 두반장이 들어가니까 맛있네요. 된장 느낌이 나는 게 한국 사람 입맛에 딱입니다. 어, 아, 두반장 맛 너무 좋아요. 한국의 된장 맛하고 비슷한데, 음, 정말 한국인 입맛입니다. 음. 아, 아, 이거 뭐라고 말로 표현이 안 돼요. <laughs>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요. 아, 라오스 빵. 라오스 빵도 가끔 맛있는 빵이 있는데. 이게 이건 너무 작, 아, 이건 너무 작은데? 이 스타일의 큰 거가 있으면 좋은데. 가방이 작네요.
작은 것도 괜찮냐? 아, 넓은 거 좋아하네.
예. 와, 과일이다. 우리 과일도 사 먹어야 되는데. 우리 과일 좀 사갖고 숙소에서 먹을까요? 먹기 편한 걸로? 왠지 비쌀 것 같아.
여기 시장이 안 싸다. 차라리 완전 시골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가는 길에. 아니면 가판대 파는 거.
예, 그게 더 싸죠.
그런 거 사시죠. 예.
현지 분들이 직접 파는 거. 예, 저희 오지아나존스님과 함께 루앙남사 <laughs> 야시장에 왔습니다. 아직 저희가 점심을 먹지 않아서 좀 배가 고픈데요. 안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어떤 먹거리가 있는지 한번 뭐 시장 안에도 둘러보고, 예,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도 덥네요.
기구에 들어와야 되는데 애들 놀이기구가 제일 먼저 들어와.
아, 아이들 놀이기구. 띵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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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거. 키티도 있고. <laughs> 좋네요. 아, 안에는 먹거리라기보다는 그냥 일반 시장이군요. 먹거리는 저 앞에가 일단 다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어우, 전통 가방. 아, 이거 송셰프티비님, 손셰프티비님이 사달라고 그랬는데 이게 작은 것만 있네요. 큰 게 없네.
이게 큰 거잖아요. 더 컸나?
네, 더 컸어요. 아, 어디 보자. 이거보다 원래 더 커야 되는데. 일단 사진 찍어서 한번
사진 찍으면 크기를 모르죠.
선생님한테 보내보죠. 뭐 손 사이즈 해가지고.
아,
아, 그래도 되나?
딴 거 시키면.
와, 시장에 왔더니 <clears throat> 김초밥이 있어요.
이
설마 먹고 배 아프진 않겠죠?
마요네즈,
예.
햄.
꼬치구이도 있고.
연어알인가? 아, 이게 연어알이네.
네.
And 파우다이 등 삼판
อันหนึ่งสามพัน
삼천?
삼천 깁.
하나에? 그러면 뭐 한 이백 원 정도 하네요.
오,
อันหนึ่งเศร้าห้าพัน อ้าย
에? 저 이거 열 개. <laughs> 네, 열 개 너무 싸다.
이거 열 개? 열, 어? 수량이 안 돼.
에? 여기 옆에도 있어요. 저 다른 것도 먹어보죠. 이제 섞어서.
네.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은 좀 다르구나.
요거는 연어알도 조금 섞였고.
네.
아, 안 상했길 바란다.
이것만 열 개? 그러니까.
And 일단 십,
เอาจากอันสิบ อัน
십, 십, 십 and 삼십팔.
แม่น
응.
예.
เอาแต่ตัวนี้บ่
Sorry, I can speak loud. I can speak number 능성상시하.
<laughs>
<laughs>
간장을 드릴까요가 아니었나? 그럼 나 이거,
일단 한번 섞어 먹어볼래? 이렇게 열 개 하고, 에, 요거 다섯 개?
그럼, 응, 나 요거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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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이런 색깔?
일단 먼저 하세요.
아, 에, 삼, 삼, <laughs> 삼, 네.
아, 세 개씩?
삼 and 삼.
오가 뭐죠?
하.
하.
아, 열 개 맞춰야 돼? 음. 어, 보보보보보보보. 응.
맛있겠다.
어, 혹시
หกสิบ
응.
오케이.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해서 육만이에요. 와.
어 그럼 하하하하.
육만이면 이거 오백 원도 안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와. 그 시장을 와야 돼.
시장을 와야 되는 거지.
오케이.
응. 하하하하. <laughs> 아유, 다섯 개씩
Ten thousand.
스무 개 배 터지게 먹어보겠습니다.
ห้าสิบพัน
사비도 어? 또 더 돌아다녀 보죠.
ຂອບໃຈ
자, <laughs> 오, 오, 센스.
오, 센스, 오, 깜짝 깜짝.
아, 또 잔돈을 이렇게 나눠서 주십니다. 어우, 센스. <laughs> 좋네요. 아, 이것도 맛있는데.
쌈.
아, 참.
과식하겠다 오늘.
그러니까 뭐 과식, 과식해야죠. 뭐. 어이, 맛집입니다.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오늘 과식하겠는데?
이거, 이건 뭐지?
감자 같은데요? 감자 아니면 카사바 둘 중 하나예요. 여기 있는 거는.
음, 뭔지를 알 수 없어.
어묵도 있고, 어이, 많다.
네, 어, 맛있겠다.
이거 물어볼까요? 우리 자꾸 생식하는데?
<laughs> 아니야, 이거는.
아, 근데 좀 그렇다.
네, 저건 아니야.
일단 한 바퀴 둘러보죠.
네, 한 바퀴 둘러보고. 껍질.
짠.
어, 확실히 이렇게 또 숨은, <laughs> 숨은 맛있는 음식이 있었습니다. 아, 옥수수도 먹고 싶은데 옥수수가 너무 작아요. 일단 옥수수는 잠시 보류를 하고요.
이쪽은 야채인데? 이거 더 가보죠.
네, 저기도 뭔가 식당이 있기는 해요. 아, 반찬, 아, 번데기도 있다. 이게 영상을 좀 가까이 찍고 싶은데 이게 또 예의가 아니라서 <laughs> 멀리서만 찍고 있습니다. 저게 순대긴 순대예요.
아, 순대. 아, 여기 있다, 여기.
네.
아, 순대가 많네.
네. 그러니까 우리 당면 순대가 아니라 아이고!
아, 얘 너무 귀엽다.
사바이디! <laughs>
너무 귀여워.
사바이디!
<laughs> 짝비.
<laughs> 어떡해.
짝비. 째능. 아, 일곱 달, 일곱 달.
일곱 달. 어, 어떡해. 귀여워. <laughs> 아유, 아이들 얼, 언제 봐도 귀엽습니다. 막 그냥 깨물 수는 없고. 족, 족발인가?
여기 뭔가 그릇에 파는데요? 옥수수 고구마?
고구마, 어, 고구마 맛있어요.
야식인데?
네. 아, 이 아저씨 여기 또 왔네? 아, 저거 국수 봉지에 팔잖아요. 한 봉지씩.
아, 뜨거운 거 안 먹을래.
네.
아, 이 소시지 여기가 있네. 여기 뭐 하시.
아, 군고구마 냄새가 향긋향긋합니다.
아, 이거 하면 구워주시는 건가 봐요?
아,
섞어주고.
어, 이것도 괜찮을 듯. 어허.
저는 패스.
패스. <laughs> 네.
이거는 하나씩.
그러면 밖에서 먹을 게 있는지 한번 보죠.
이제 바깥쪽으로 나와 봤는데요. 바깥쪽에는 어떤 게 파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쪽에는 꼬치구이를 파시네요.
일단 저기 삼겹살
아? 어디요?
통짜로.
어디 어디 어디? 아, 그거 먹어야 되는데? 그 통짜 구운 게 맛있는데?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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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구운 거.
저거 맛있어요.
맛있죠?
네.
그래서 뭐야 말씀드린 거예요. 이따.
네. 그럼 우리 저거 먹어야지. 통짜 삼겹구이. 아, 이거 먹어야 합니다.
맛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이게 밥이고 이게 밥이고 이게 이제 반찬이죠, 반찬.
네, 저게 반찬이고, 네, 소밥이, 소밥이니까 이게 밥이죠.
<laughs>
그럼 이렇게 한번 돌아볼까요, 일단?
아, 한번 돌고 오죠.
네. 와, 볶음면도 있다. 밥도 있네. 하지만 우리는 밥을 샀어.
กิโลสไลด์
우리는 밥을 사버렸어. 여기 구이는 통닭만 있군요.
해산물 안 좋아해.
닭이 뺑글뺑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해산물 먹는 거 아니야.
끝인데?
네, 끝인데요.
아, 음료수는 저기 따로 아예 있네. 음료수.
아, 일단 종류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볶음밥하고 볶음면하고, 네, 돼지를 사서.
그러면 저 돼지고기 사고 볶음면 하나 사서
네네네. 아, 좋죠.
그럼 완벽할 것 같아.
네.
밥은 있으니까.
네, 바, 이게 밥이니까. <laughs> 원래 맛집은 기다려야 되죠. 퍽 이만 끼, 백 그램에 이만 끼밖에 안 해요. 그럼 저게 한 사백, 오백 그램 되겠죠?
그렇네. 한 줄에 다 드시게요?
한 줄에. 한, 아니, 반만 먹어야죠.
이백오십? 삼백?
일단 반 정도 보고. 와, 저 뺑글뺑글 돌아가는 돼지고기들 기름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응? 아, 우리 건가 보네.
팔십. 멋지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우리 거 썰으셨네요.
팔십.
음, 고춧가루 저거 안 먹는 건가요?
아니, 아니, 아니. 보, 보, 보.
<laughs>
<laughs>
야.
갑자기.
아, 여기 앞에서 먹으면 되겠네.
네, 여기. 네, 있어 보세요. 저 튀김 좀 사올게요.
아, 튀김? 튀김?
네, 만두랑 뭐 몇 개 좀 사올게요.
아, 네네네. <laughs> 깜짝. 음료수는 뭐 드실래요? 펩시?
네, 두 명 반 나누면 칠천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엄청 좋다.
이 라오스에서 칠, 만 사천 원인 거죠, 이게 다 해서.
네, 만 사천 원 정도 됩니다.
김초밥에 돼지고기, 볶음면, 만두까지.
기름, 기름 빛깔 좋다, 돼지고기.
<laughs>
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많이 드세요. 뭐 하나씩 먹어볼까요?
먹는 건 전 안 찍으니까. 초밥은 기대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그냥 밥이에요. 아, 다리야.
괜찮아요. 맛있어요.
더 사올까요?
<laughs> 돼지고기?
아니, 남았던데. 품절되기 전에 사오기.
음, 아, 돼지고기 맛있어.
와사비. 네.
기름기가 쪽 빠져가지고,
그러니까요.
어, 말도 안 돼. 알김초밥. <laughs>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맛있다.
볶음면? 이거 껍데기 조심하세요, 이빨.
응, 천천히 씹고 있어.
딱딱하면 그냥 뱉으세요. 잘못하면 진짜 이빨 나가요, 이거. 음, 음, 바삭바삭합니다.
응?
음.
초밥에 와사비를 줘.
<laughs> 그거 되게 매운 와사비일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에이, 죽진 않잖아. 괜찮습니다.
기침하다가 쓰러지죠. <laughs>
어?
어, 어.
음, 와사비 맵다. 오, 좋아, 좋아. 음.
지금 아침 먹으러 나왔는데요. 이 조이 카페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자도 있고, 그래서 아침에 왔는데 어, 여기 한국 분께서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어, 보니 여쭤보니까는 사 년 전에 이곳에 정착을 하시면서 예, 오픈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메뉴에 불닭볶음면이 있어서 왔는데 불닭볶음면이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laughs> 표정을 지었더니 또 사장님께서 라면을 끓여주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 피자를 주문을 했는데, 아, 여기 직접 만드세요. 주방 촬영하기는 조금 죄송스러워서 직접 수제로 반죽도 하시고 그래서 피자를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쭉 직접 다 만드신다고 하네요. 마카롱도 있고. 음, 정말 맛있는가 봐요. <laughs> 사장님께서 신라면을 또 끓여주셨습니다. 아, 이거 라오스에서 먹는 신라면. <laughs>
아니, 파 엄청 하셨는데 파도 넣어주셨어?
너무 너무 감동입니다. 그러면 라오스에서 먹는 신라면 후루룩 먹겠습니다.
이거 찍어도 되나?
와, 피자가 나왔습니다. 완전 수제 피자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반죽 하시고 막 토핑 깔고 오븐에 넣고. 아, 아침에 피자. 그것도 수제 피자.
큰일 났다. 이제 라면 하나 먹어도 배부르네.
<laughs> 위, 위가 줄어드신 듯.
잠시만요. 이러면 안 늘어날 텐데.
피자 먹으면 늘어나지 않을까요? 그래도 안 늘어나도 괜찮아요. 수제인데 어때?
딱. 어, 이거 늘어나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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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늘어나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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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늘어나네, 늘어나네. 네네. <laughs> 늘어나네.
세상에.
피자를 한번 먹어볼까요? 음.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도착하시면 계속 카톡 보내요.
아, 네네. 근데 형님이 더 일찍 도착하시죠.
아닐걸?
저 백칠십구 킬로미터예요.
내가 이백이십칠 킬로미터.
비 올 거예요.
아! <laughs> 그럼 내가 더 늦잖아.
비 오면 백십일 킬로미터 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 그렇긴 하겠죠?
무항사에서 자면.
<laughs> 그러, 그러려나?
<laughs>
<laughs> 운전 조심하시고.
운전할까요? 아, 예. 항상 건강하십시오.
<laughs> 냉.
안전운전하시고.
두 달 있다 봐요.
네.
<laughs>
두 달일 것 같아요. 나, 배차 남쪽까지 돌고 오면. 가보겠습니다, 형님.
네.
조심하세요.
네.
네.
아이고, 이렇게 오지아나존스님 먼저 출발했습니다. 그럼 이제 저도 농끼아오 방향으로 출발을 해 봐야죠. 나는 좌회전. <laughs>
아, 잘했어. 이 아무개
조심해 가세요.
안녕.